자, 이제 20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이제 부정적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적분이란, 부정이라는 것은 이 단어는요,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부정방정식 기억나죠? 그 부정이랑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함수를 구하는데 그 함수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엄청나게 많아. 이건 부정적분. 예, 뭐 그런다고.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함수 large fx의 도함수가 small fx야. Large fx를 미분했더니 small fx 나왔어. 즉 f'x가 large f'(x small fx야. 이랬을 때 요 large fx를 small fx의 부정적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 이거야. 함수 fx가 이렇게 있는데 얘 fx x의 제곱이다. 아니야, 2x를 할까? 2x? 2x야 이렇게. 이거 미분해주면 얼마 나오니? f'x죠? f'x 얼마가 되지? 2인지 알아. 근데 역으로 야, 뭔 미분하면 2x 나오니 물어본 거예요. 뭔 미분하면? 뭔 미분하면 2x 나오죠? x의 제곱 미분하면 돼요. x의 제곱. 이걸 large fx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오케이? 근데요, x의 제곱이요. X의 제곱만 미분하면 2x 나오냐요? 아니에요. X의 제곱 플러스 1도 미분하면 2x 나오고요. X의 제곱 플러스 100도요. 미분하면 2x가 엄청나게 많아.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다니까. 정해져 있지 않는 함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게 부정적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갑니다. 자, 이제 적분상수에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것들을 다 쓰기 싫잖아. 뭐 플러스 1 1이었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수학한 사람들이 적분상수를 이용해서 하나로 딱 써버린 거예요. 자, 뭐냐면 이거래요. 한번 보세요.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 부정적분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란 이야기예요. 한 부정적분을 뭐라 했을 때 이렇게요. Large fx라 했을 때, large fx라 했을 때 모든 부정적분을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나타내고 싶대. 이렇게 large fx에다가 적분상수 c만 더해주면 된다. 이게 small fx의 모든 부정적분이 된대요. 이걸 기호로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integral fx dx. 이걸 integral이라고 했습니다. Integral. Sum이에요, sum. 나중에 우리 수원에서 우리 시그마 배웠었죠. 시그마도 sum이죠. 요 s도 sum입니다. 아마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고치는 과정에서 보면 이제 여러분들 미적을 배우다 보면 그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요것을 integral로 바뀌어서 된다. 그래서 거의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 기억을, 지금은 그 정도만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요. Integral fx dx 얘는 large fx 플러스 c로 나타낸다고. Large fx 플러스 c 이렇게.
야, 뭐 미분했을 때, 야, 지금 이 말이 무슨 말, 뭐 미분할 때 small fx 나오니? 이제 물어본 거야. large fx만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적분상수 c를 이렇게 써준 것이고, 이 c를 적분상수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약속 있어, 약속. 이렇게 정의해 놓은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내용도 한번 보실까요? 같은 내용인데요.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자, 방금 전에 했던 것은 이제 정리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large fx를 미분했다? 그랬더니 small fx가 나왔어. 이랬을 때 그러면 야, 이건 어떻게 되니? integral fx dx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니? 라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근데 방금 전에 위에 써 있잖아요. 그대로 쓰면 되는데. 뭐 쓰고 써? 써. 야, 뭐 미분해주면 small fx 나오지? 그래요, 맞아요. large fx가 돼요. 하지만 이것은 이 함수의 부정적분의 하나일 뿐이야. 이것은 모든 부정적분을 다 구해주라는 이야기거든. 그래서 적분상수 C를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이렇게. 그 다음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 야, 이거 이제 순서에 따라서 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얼른 한번 써. 이거 고민할 것도 말 것도 없어. 야, small fx, 아니 fx 미분하면 뭐 나와? f prime x 나오잖아. 근데 그걸 다시 적분했대. 야, 뭐 미분해서 f prime x 나오냐고 물어본 거야. 그럼 당연히 fx가 나오겠지. 근데 하나만 있니? 아니야. 적분을 나중에 했잖아. 그래서 무조건 적분상수 C가 이렇게 붙는 거야. 근데 위랑 아래랑 순서만 바뀌었습니다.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나중에 했어. 미분을 나중에, 적분을 하면 당연히 이것은 large fx 플러스 c가 되는데 그 c는 사라지겠죠. 왜? 미분해버리면 상수는 0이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fx가 이렇게 되는 거래. 어렵지 않잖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좀 주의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가 붙는 것이고 미분을 나중에 하면 상수가 사라진다는 것 정도만 기억을 좀 해놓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관련된 문제. 아이고, 좀 더 어려운 문제를 가져올 수도 있는데요. 좀 어려운 문제들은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해보는 걸로, 나랑 같이 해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자, 야, 이거 뭐야? 야, 뭐 미분하면 9 나오지? 물어본 거야. 그럼 9x잖아. 그냥 공식 모르더라고. 플러스 C. 그 다음에 얘는 뭐 미분하면 3x제곱. 미분해서 많이 봤거든. 야, 이거 뭐 나오지? 아, 이거 아는데. x의 3승 같은데? 플러스 C. 이렇게. 아직 이게 지금 공식이 아니더라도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미분을 제대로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이야. 연습 많이 해야 돼. 미분이랑 적분이 서로 역연산 관계 있기 때문에 미분하면 뭐죠? 미분과 서로 적분이 서로 역연산입니다. 미분했던 함수를 적분해주면 원래 함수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응? 미분을 제대로 모르면 적분도 몰라요. 예. 이건 어떻게 될까? 야, 뭔 미분하면 4x 3승 나오니? 물어본 거야. 이거 x의 4승인데.
얘는 뭐 미분하면 마이너스 3 나오지? 여기서도 적분상수 나오고 여기서 적분상수 C가 나오는데 우리 한 번만 써. 아, 이걸 C1 플러스 C2로 쓰기 귀찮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3x에다가 적분상수 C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부정적분을 구해주면 되는데 이걸 이제 뭐 이 앞에 있는 계수랑 차수가 조금씩 막 커지고 이렇게 하면 좀 복잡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공식으로 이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